아래쪽에서 속력을 측정을 했대요. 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러니까 쇠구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높이 있던 위치 에너지가 낙하를 하면서 뭘로 바뀌는 거예요? 운동 에너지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력이 일을 해준 만큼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고, 따라서 쇠구슬이 낙하하는 동안에 중력이 쇠구슬에 일을 한다. 맞고, 예, 일을 한 만큼 쇠구슬의 운동 에너지 늘어나는 것도 맞고, 쇠구슬이 낙하한 거리가 1m인 경우에 아래에서 쇠구슬의 운동 에너지는 0.98줄이다. 이건 어떻게 풀어주면 되냐면 낙하했잖아요. 결국에는 중력이 해준 일의 양, 즉 감소한 위치 에너지가 결국에는 뭘로 바뀌게 되는 겁니까? 증가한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거라서 1m를 낙하해버리면 질량이 100g이니까 킬로그램 단위니까 0.1kg이 되겠죠. 그죠? 따라서 9.8 곱하기 0.1 곱하기 1m를 낙하했으니까 0.98줄만큼이 운동 에너지로 바뀌겠죠. 그리고 만약에 200g짜리 쇠구슬을 같은 높이에서 떨어뜨리면, 당연히 위치 에너지는 9.8mh니까 질량이 2배가 되면 운동 에너지도 몇 배가 됩니까? 2배가 될 거예요. 200g짜리 쇠구슬을 같은 높이에서 떨어뜨리면, 자, 질량이 2배가 되면은 9.8 mh가 2분의 1 mv 제곱으로 바뀌게 되는 건데, 질량이 2배가 돼버리면은 전체 위치 에너지가 2배가 되는 거는 맞아요. 그쵸? 그런데 속력은 결국에는 어떻게 돼야 돼요? 얘가 2배가 돼버리면은 질량은 똑같은데 위치 에너지, 아니, 질량 변화 없이 원래 위치 에너지가 몇 배가 됐어요? 2배가 됐죠. 위치 에너지가 2배가 됐는데 속력에 의해서 2배가 되려면 결국에는 어떻게 돼야 되는 겁니까? 속력은 2배가 되는 게 아니라 루트 2배가 돼야 제곱했었을 때 2v 제곱으로 2배의 에너지를 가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속력이 2배가 되는 게 아니라 몇 배? 예, 루트 2배가 된다라고 대답을 해줘야지 맞아요.